다음
유구.
태일 갑니다. 태일.
아. 지금 연습할 수 있잖아.
아, 비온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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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이너스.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맞아요.
동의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그지? 그렇게 머리 잡고.
아, 하지 마. 시작. 설렌다, 설렌다.
세 번, 세 번이죠.
두 번이요.
두 번.
아, 진짜 어렵다.
자, 다음 피오.
와.
잘해. 지훈이 잘해. 지훈이 진짜 되게 잘해.
아, 아니 얘는 할 것인가 다큐로 할 것인가.
아,
아예 100% 다 길어져.
다큐로 간다.
하나 남았다.
오! 오! 오!
뭐야?
와.
11번.
와. 대박. 진짜 잘한다.
자, 다음 유권.
와. 명동 let's go.
아, 명동을 언제 가겠다는 거야?
야, 아직 아니야.
경연 딱.
유권.
가자.
아, 이거 뭐라고 떨려?
누구 쳐다보는 거야?
아, 이거 진짜 뭐라고 떨려?
표정 바로 정한 거야.
유구.
유구 명동.
와, 진짜.
자, 재효.
아직 한 번의 기회가 있는데.
그치.
아, 마지막이야.
아, 진짜 이거.
즐거웠다.
호랑이도 말생.
오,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이거 하나 본다.
두 번, 두 번.
내가 한 번이네.
왜 이렇게 못해?
또.
나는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1회가 끝났습니다. 1회 결과는 지금 지코 2, 유권 1, 태일 2, 재효 3, 비범 2, 피오 11. 그럼 태일부터 갑니다. 두 번째 기회.
근데 두 명 가는 거잖아?
그렇죠.
아. 근데 일단 3개 이상은 차이 안정권이야.
시작. 또 무대할 때부터 더 떨려.
태일 형.
어?
어디로 갈 거야?
태일아.
오!
다섯. 다섯 번.
네.
네 개.
마지막에 못했잖아.
아, 네 번.
근데 안 갈 거야.
와.
아, 피오 갈게요. 일단 피오 먼저 볼게요.
아, 얘는 뭐 하나만 해. 이미 11개네요, 뭐.
그지, 이거.
혹시 모르니까요.
이미 11개인데 뭐.
하나만 해도 돼, 너는. 그냥 훅 해줘, 그냥.
아, 아쉽다, 야. 재효 갑니다, 재효.
아.
재효, let's go.
아, 진짜 떨려. 이게 뭐라고 떨려?
재효 지금 최고 3번이죠. 아직 안정권이에요.
지금 설마 또 아이아이 그거 아니지?
아, 재효야, 잠깐만.
재효 한 번.
그럼 재효 어차피 세 번으로 기록해.
세 번.
아니, 이거.
확정.
아니, 말 걸었잖아. 여기. 아니, 말 걸었잖아요.
자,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다음, 유구 갑니다, 유구.
아, 왜 난, 너 왜 나를
왜? 유구 갑니다, 유구.
아, 나 진짜 처음 진짜 잘 탔는데.
떨려.
딱,
와! 유구 확정!
이거는
유구!
유구 확정. 유구 확정.
유구 확정됐습니다. 한 개.
유구 확정.
아, 내가 왜.
다음에 비범
우주.
아, 왜 그러냐고!
비범과 지코의 싸움입니다. 두 개, 두 개.
아.
지금 두 개, 두 개입니다, 둘 다.
아, 그렇잖아.
아, 이렇게 잘 차시는 걸.
간다, 간다.
아니.
일어나.
아, 얼마나 하기 싫으면.
세 번, 세 번,
아.
아니야.
세 번, 세 번, 세 번,
네 개, 네 개.
아, 연습을
세 번, 세 번, 세 번. 아니,
네 번이야, 네 번, 네 번이야.
못 해봐, 연습을.
네 번이야.
내가 봤어.
네 번.
확실하게 봤어. 네 번이야.
네 번, 네 번.
이번가 네 번.
무대를 그렇게 열심히 하다가.
얼마나 하기 싫으면.
유치야. 아니, 세 번 해야지 나랑.
잠깐.
네 번, 네 번.
비범 4번.
와.
야, 잘못하면 나 가겠다.
지금 지코씨 말씀드릴게요. 꼴등은 유권이 확정이고요. 만약에 안 가시려면 3번 하셔야 돼요.
네 개.
3번 하면 제로 동점이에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일단 난 아닌 거지?
준비.
난 아니지.
시작!
너 때문이잖아.
어? 오!
너 때문이잖아, 너 때문.
와.
와.
표정 봤어? 비장했어. 진짜 가겠다.
야, 이거 재효 한번 더 해야 돼?
아, 한 번 더 해.
재효 지코 한 번 더 할게요.
나.
재효!
오케이. 지코부터?
잠시만요. 얘기할게요. 이번에는 제일 높은 거 아니고 지금 찬 걸로 딱 할게요. 지금 찬 걸로.
네.
그쵸.
어차피 다 똑같으니까.
그죠.
알았어, 알았어.
대결하는 거니까.
아, 하지 마.
예.
아, 하지 마, 하지 마. 나 좀만 한번 진짜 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재효씨 갑니다.
야, 이거 솔직히 시간 끄는 거 아니야? 재효 형?
야, 아니야, 시간 끄는 게 아니고, 이런데 어떡해. 이렇게 하는데 내가 어떡해. 자. 아, 또, 제발.
시작!
우리 재효, 우리 재효.
시작!
재효야! 두 번, 두 번, 두 번.
아, 나쁜 놈들아. 왜 그래, 나한테.
물 마실래, 물?
아,
아, 할게.
아니, 내가 시작할 거야.
아, 야, 얘네들 때문에.
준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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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뭐야.
시작!
우린 없어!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재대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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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대결.
오케이. 이번에 지코부터 할게요. 지코부터 할게요.
아, 표정이.
준비.
얘들 진짜.
아니, 진짜 하기 싫어.
아니, 왜냐면, 아, 나 진짜.
바빠. 지금 바빠.
마음 편하게 해.
시작!
가자, 같이.
오! 세 번, 원, 네 번, 한 방이야.
와, 그 사이에 세 번 쳤어. 네 번, 세 번, 세 번.
갑니다.
와, 그 사이에 세 번 쳤어.
자, 한다.
아니.
왜?
엄청 남았어.
아, 진짜 안 했잖아.
야, 언제 가냐, 너?
야, 잠깐만.
근데 이게 언제 가는 거야?
심장 빨리 뛰어?
아, 좀 나왔어. 좀 오래 오래 걸려.
심장 빨리.
그 몽케이스랑 같이 가야 돼.
야, 걔 빨리, 엄청 빨리 뛰어.
야, 심장 진짜 완전 빨리 뛰어.
진짜로, 와.
진짜 가기 싫었어, 근데 솔직히.
아, 왜냐면, 아니, 뭔가 이렇게, 나에게 뭔가, 우리에게 이게 돈 내는 거면 얘가 됐잖아.
아니, 가서 뭐해?
근데 난 진짜 가고 싶었어.
아, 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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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 신청 받아.
난 진짜 가고 싶었어. 근데 제기차기 저렇게 차버렸으니까 내가 발이 어쩔 수가 없더라고.
신청 받아. 아, 신청 받아.
저 가게
자, 저희가 우리가 일단 정리해야 되니까 빨리.
가게 해드릴게요, 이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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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과를 발표드리겠습니다. 결국 저랑 같이 명동을 가게 될 사람은 유고재요.
예! 소감 한마디씩 가서 또 경영 서포터즈 열심히 우리 오이 서포터즈
네. 네. 오이 서포터즈.
어디서부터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죠.
제가 왜 가야 되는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네, 게임을 졌으니까 정정당당하게 패배를 인정하고, 네, 경희의 홍보를 위해서 같이 따라가도록
오. 멋있다.
야.
하겠습니다.
와.
네, 경희가 잘 되면 이제 블락비도 잘 되는 거고 하니까.
오.
와.
좋아.
경씨, 그럼 제가 그날 명동 근처에 사니까 하나 사러 갈게요, 오늘.
오.
네.
아니, 형이 50개 다 사주면 우리
오.
아니,
오.
빠르게 되는데.
하나 사러 갈게요.
<laughs> 알겠어.
네.
오.
사고 저는 이제 맛있는 식사 하러.
네, 재효 씨.
저 재밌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이 안 나서 그냥 경이 열심히 도와주고 오겠습니다.
Yes, yes.
근데 뭐 우리도 오이 분장을 해야 되는 거야?
그렇죠.
아.
우리가 해야 되는데 저보단 작은 걸로. 왜냐면 제가 주목받아야 되니까 오이 서포터즈인데.
그러면
예.
각자의 그걸로 하는 건 어때? 각자의 캐릭터로.
좋겠다. 지코 씨, 아까 그 탄생 결단의 순간에 섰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요? 어떤 감정이 들었어요?
아, 자, 어떤 느낌이었냐면, 왜? <laughs> 그래서 이걸 열심히 해가지고 그 명동을 안 가기 위해서, 아, 참, 이거 말고도 블락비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데,
나도 왜?
예, 예.
왜 어째서 오이 분장하고 명동까지 내가 여기 지금 가야 되나.
대체 왜?
저는 근 1년간 본 것 중에 가장 집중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저 진짜
아니, 그 큰 무대에서도 안 떠는 지코가 셀기 앞에서.
그러니까.
심장이 터져 나온 줄 알았어요.
<laughs> 셀기 앞에서.
심장이. 진짜 거의 근데 그거 하면 막 오이 분장하고 하면 거의 하루 잡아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우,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네. 너무나 기쁩니다, 지금.
아무튼 재밌게 도와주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뭐라고요?
좋다.
여러분들 하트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블락비와 함께하는 그 추석맞이 V앱 라이브 어떠셨나요?
너무 즐거웠어요.
네, 저희도 솔직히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는데 막상 이게 시작되니까 굉장히, 네, 흥미진진한 그런 그림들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즐겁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좋은 추억 많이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락비였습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내세요.